핸드폰 지갑만 있으면 되나?
아, 추워. 아, 저.
아이.
왕울어야겠구만.
아, 진짜!
왕울어.
접어라.
야.
야 나왔다.
찜찜하지 않나? 여기도 다 똑같은 놈이잖아. 혹시 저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디가? 여기도 길 있을까?
오늘은 토요일 볼링 치러 왔어요. 뭐 보조구가 있지 않을까?
스타일. 소리가 나와?
응.
몇인데? 3야?
뭐야?
폭탄이 있는데 서 있으면
<laughs> 계속 죽냐?
아, 죽었다.
끝났다.
아.
그때 재밌었는데 약볼링장.
그때 근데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얘기하는 게 참 재밌었어.
여기는 오늘 코리안들이 접수한다.
기대해라, 고추버스라.
알아서 하고 우리도 알아서 하고.
난 예상했어. 16명이 모인 이상 말 한 번 해서는 안 돼.
아, 보통 묵찌하지 않아?
아, 맞네.
묵찌 이러지 않아?
대댄치해. 일단 대댄치해. 대대대대대대 나이스.
뭐야?
아, 대댄나이스 뭐야? 대댄지 이거지.
아, 존나 어색해.
엎져라 뒤쳐라.
왜 이렇게 어색해? 야, 일단 서울식으로 가.
대댄지 위.
아래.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위.
됐잖아, 됐잖아.
몇 명이야? 둘, 넷.
네.
나 일로 뭐야, 일로 뭐야, 일로 뭐야.
네 명, 네 명.
여기서 어떻게 나눠?
야, 이제 묵지. 묵지.
지.
묵지. 오케이.
어, 됐다.
끝.
안녕하세요.
영상이야. 나와도 돼?
나도 나올래.
유튜브에 나와도 돼?
네, 나와도 돼요?
나 목소리만 출연해도 돼?
아니, 안 돼.
여기도 나오고 싶다.
말하지 마.
여기도 나오고 싶다.
아, 이런.
나오고 싶다. 여기 나오고 싶다.
여기 나오고 싶다.
찍어줘, 찍어줘.
나오고 싶어.
인사하는 거 뭐야?
나 여자잖아. 안 껴줘야지.
진짜 웃기네.
야, 여자 많을 때 먼저 먼저지.
유튜브에 다 올린다.
박제당한다, 박제당한다.
우와.
7, 8, 9, 10. 7번 쳐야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아니야? 되는데 눌리는데?
해봐.
되기만 하구만.
해봐.
되잖아.
해봐.
아, 알겠다, 알겠다.
네?
아까 가위바위보 어떻게, 누가, 아, 이렇게 되었나?
먼저 4명, 4명만 하면
누가 먼저 가요?
오빠 어디 갔어?
나 이거.
들겠네, 들겠.
부럽다. 근데 여자는 저희 경쟁자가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판은 그냥 치는 거야. 그냥 쳐서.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치는 것 같아요. 근데 미끄러져가지고.
언니.
처음에 막 이렇게.
아가씨, 손목을 쓰지 말고 팔로 밀어.
오! 잘했어! 아니야, 나 이제
호철이님 저보다 잘 치는데? 한 명 꺼줬는데. 세훈이 몇 점이야?
저 64.
반대.
그러면은 재엽이랑
형님, 호철.
네.
좀 봐요.
아니요, 그냥 상관없어요. 1번 그냥 저희만 팀이에요.
너네끼리만 팀이야.
저희가 2등만 하면 돼.
아, 그래요?
네, 3, 4등이 돼.
하나, 둘, 셋.
두 번째는 음료수 내기 했어요.
잘했는데
저희가 3등?
일단은 앉아있잖아.
화이팅 안 해서 그래.
맞아, 맞아.
채널 그거 있지 않아, 막?
준젤리.
준젤리? 오케이, 젤리 젤리 가자, 우리.
오케이,
젤리 준젤리 가자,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준젤리 이러고 가자.
준젤리
맞아, 뭐야? 가자.
오케이.
이러고 치면 내 탓이야.
젤리 젤리 준젤리.
고기만 먹읍시다.
바로 응.
고기만.
고기는 안 돼.
이것만 안 걸리면 돼.
고기는 안 돼.
우리 가능성 있어. 어?
고기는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고기는 안 돼.
고기는 안 돼요. 고기는 안 됩니다.
이번엔 진지 빨고 해보자.
저희 지금 이거까지 써서 30분씩 쓴 거예요, 지금.
맞아 맞아.
볼링비까지. 갑시다.
가자.
형님이 선창해주시면 저희가 준젤리 따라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젤리 젤리 하라고? <laughs> 아주 진짜 못된 것만 나 시키는 것만. 가자! 젤리 젤리!
준젤리!
오, 나이스.
오!
바로 화이팅!
파이팅! 재밌게 치세요, 재밌게.
즐겜 즐겜.
주머니 비워야겠다.
아니야, 조금의 부담은 갖고. 조금의 부담은 갖고 너무 많이 갖지.
나이스!
오케이. 꽂았다, 그냥.
나이스!
우리가 꼴찌. 인터스텔라.
도쿄잭스 스타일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도쿄잭스 스타일이 뭐야? 그럼요, 그럼요. 종류를 다양하게 했네. 세팅하다 만 건가? 목살 기가 막히게 드신다고 드세요.
어? 다 신화 브랜드고. 신화?
얘 한 번만 더 잘라주세요. 또 갖고 왔으면 밖에 2시부터 지금까지 있었으면 도쿄잭스 스타일이라는데?
근데 밖에 시원하.
아, 진짜?
<laughs> 그걸 일했다고 또 자부심 있겠네.
도쿄에서 언제부터 럼퍼를 팔기 시작했어?
아, 그런 스타일로 잘랐다. 네, 꼬았다는 거지. 행위 드세요. 먹어보세요. 행위 드세요.
마.
할 때 가위 필요하겠네요.
먹어도 됩니까?
드세요. 드셔보세요.
다른
이거 고기 어디? 뭐야, 고기가?
럼프.
간다.
흔들고.
가?
어.
야!
아, 또 열어야죠. 열어야죠. 흔든다고 뚫리는 게 아니라 열어야죠.
흔들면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가는 거 아니야?
어, 무서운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엄지로 못 밀?
아, 무서워.
오, 나왔다 이제.
미안해. 미안해.
아, 잠깐만 두 개를 봐야 돼.
야, 음료수 있나? 아니야? 콜라만 해. 나도 내거 아저씨도 없어지네. 비광?
비광 뽑은 사람이 비광이 설거지 하는 거야.
비광. 우리 다 있나? 있나?
다 전부야 이게. 됐어.
비광이 뭐야?
승준이요.
문이네.
내가 이거 잡아줄게 테이블.
길을 열어라.
아저씨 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뽑아달래. 뽑아요?
비광! 잘 가시고.
아, 언니다.
아, 빨리 해봐, 빨리.
오케이.
우리 집에도 걸리지 마라. 우리 집에도 걸리지 마라.
걸릴 것 같아.
딱
합류.
이거 하나 뽑으면 돼요. 비광. 비광. 비광 뽑는 자만이 행운을 가진다. 비광 뽑으면 설거지.
비광.
이거 마지막 뽑기 아니야? 여기까지 안 오겠다.
아, 여기까지 안 와요?
와.
여기다.
진술 씨 느낌이 안 좋습니다. 진짜 왔다, 진짜 왔다. 가시고. 아니야. 비 다 나왔다.